야, 이거는 그냥 지나가던 초등학생 붙잡고 해도 되는 거야. 그냥 중학교 맨 마지막 과정이잖아. 하나도 안 어렵고. 그냥 길 가던 사람한테 붙잡고 해도 할 수 있는 거야. 자, 봐봐. 그래도 설명해줄게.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거는 산점도거든? 야, 우리가 여태까지 변량 하나만 썼지. 이렇게 변량이 하나 있을 때, 뭐 변량 뭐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, 그치? 얘네들 가지고 장난쳤지. 얘네들의 평균 분산 표준편차까지 얘기했잖아. 이번에는 변량이 두 세트야, 이렇게. 변량이 이렇게 두 세트야. 변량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보통 키하고 몸무게 많이 하거든. 얘를 키라고 하고 얘를 몸무게라고 하자. 그래서 만약에 키가 170일 때 몸무게가 만약에 64야. 이렇게 변량이 두 개 가지고 얘기할 거야. 만약에 뭐 180이다. 그럼 뭐 나오겠니? 한 70 나오려나? 너무, 너무 말랐나? 너네 한 160 되지? 여자들 뭐 나오니? 한 50 나오니? 몰라 나는? 완전 이렇게 될 거 아니야, 그치? 이렇게 변량 두 개 가지고 얘네들의 관계를 알아볼 거야. 그치? 어떻게 알아볼 거냐면은 이렇게 좌표 평면으로. 그래서 이 좌표 평면에다가 점을 찍을 거야. 다시 예쁘게 그려줄게. 되게 간단해요. 자, 요것이 키라고 하자. 키. 그 다음에 요것이 몸무게라고 하자. 됐지? 야, 그래서 자, 1번이 170일 때 64잖아. 그럼 대충 170에 64면 뭐 한 여기 좀 찍자, 그치? 이렇게. 점을 계속 찍어볼 거야. 자, 그 다음에 180에 70이지. 그러면은 이렇게, 이렇게 한 여기 좀 찍이지 않겠니? 그치? 그 다음 160에 50이니까 더 작게 작게 이렇게. 그치? 그러면 계속 찍다 보면은, 야, 근데 이게 상식적으로 키 크면 몸무게도 좀 나갈 거 아니야. 아니, 근데 간혹 가다가 키도 작은데 몸무게도 좀 뚱뚱한 사람도 있긴 있을 거거든, 그치? 그리고 반대로 키 큰데 엄청 마른 사람도 있긴 있을 거야, 이렇게. 이렇게 좀 이제 엇나가는 것도 있겠지만 대부분 찍으면은 한 이렇게 점이 찍히지 않겠니, 대부분? 그치? 한 대부분 이렇게 점이 이렇게 찍힐 거 아니야. 한 이렇게 찍히겠지, 그치? 그래서 일단은 이러한 이제 좌표 평면, 이걸 이제 뭐라 부르냐면은 산점도라고 부르는 거야. 안 어렵지, 그치? 이게 전부야. 그 다음에 봐봐. 우리가 이게 점을 찍어봤더니 대부분 어떻게 찍히니? 그냥 한 이렇게, 이렇게 찍히지. 한 여기에 많이 몰빵되어 있잖아. 그치? 야, 근데 키 크면 당연히 몸무게도 크지. 이러한 관계를 양의 상관관계, 상관이 있다. 네, 양이 커지면 커진다는 거야. 양의 상관관계. 이렇게 부르는 거야. 커질 때 같이 커지는 거. 됐지? 야, 근데 봐봐. 우리가 산점도가 두 개 있거든? 하나는 얘가 또 다른 게 있단 말이야. 얘는 한 이렇게 찍혔어. 근데 다른 거는 찍어봤는데 조금 이제 모양이 이거 더 뚱뚱하게 찍혔어. 이렇게. 더 뚱뚱하게 이렇게. 야, 그러면은 주황색보다 초록색이 조금 더 관계가 많은 거지. 아, 그래서 이게 폭이 이 뭐냐, 이 찍히는 이 점의 폭이 좁으면 좁을수록 더 강하게 이제 관계가 있다는 거야. 뭔 말인지 알겠지? 자, 근데 이게 하다 보면은 커지는데 작아지는 것도 있거든. 그러니까 뭐 어떻게 찍겠니? 얘는 뭐 이렇게 찍힐 거 아니야. 이렇게. 요렇게 대충 이렇게 찍히겠지. 그치? 대표적인 게 뭐가 있니? 컸을 때 작아지는 거.
기온, 기온 아니에요.
어? 예?
그 온도
아, 기억하고 있네. 내가 쟤한테 얘기해줬거든. 겨울철 온도, 기온. 그 다음에 여기는 난방비. 야, 기온이 낮아지면 당연히 보일러 많이 떼니까 난방비 높아지겠지. 근데 지금 같은 날 미쳤다고 보일러 떼니, 그치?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커지면 작아지는 거지. 아, 이러한 것들을 이제 음의 상관관계. 음, 그러니까 양, 음수. 음의 상관, 아우, 왜 말이, 상관 관계가 있다고 하는 거야. 됐지? 그래서 너희들이 시력만 좋으면 돼. 시력 좋아서 여기 점 잘 찍고 이게 오른쪽으로 가 있나 이게 이쪽 가나 이것만 잘 보면 되는 거여서 뭐 지나가던 사람 붙잡고도 다 할 수 있는 거야. 자, 이거 예제 1번 거 점 찍어봐. 초등학생 마인드로 찍으면 돼.
다 찍었니?
네.
야, 넌 이게 나 점점 불러줘. 이거 1차고 얘가 2차지?
네.
몇 콤마 몇 불러?
6,8,
6,8. 그 다음은
8,7,
8,7. 아, 잠시만.
5,6, 5,6.
8,7. 그 다음은 5,6.
네.
그 다음은
9,9,
그 다음은
6,6,
그러면은 그 다음은
9,10.
콤마 10.
네.
그 다음은
3,8.
8, 8.
이제 없어요.
자, 이렇게 찍어지겠지? 그럼 일단은 너는 딱 봐도 어떤 상관관계가 있니? 이건 일단 양의 상관관계겠지? 커지면은 얘도 커지는 뭐 이러한 양의 상관관계가 있겠지? 그래서 선 좀 더 그렸어. 자, 1차 점수가 8점 이상인 학생. 이거 이렇게 주면 돼. 여기가 1차잖아. 8점 이상이거든? 이렇게 선 그어주자, 이렇게. 그래서 여기 왼쪽, 여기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은 다 8점 이상이지? 그래서 몇 명이 되는 거야?
그 10,9 있어요.
선 그렸구나. 10,9. 그치?
네.
그러면은 8점 이상 학생 몇 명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명이 되는 거야. 자, 근데 1차하고 2차하고 점수가 똑같은 학생이지? 얘는 이렇게 주면 돼. 자, 이렇게 y는 x. 이렇게 y는 x. U, 아, U.
이렇게. 이게 y는 x잖아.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랑 여기랑 있는 점은 다 x랑 y랑 똑같겠지? 얘도 몇 명이야?
응.
3명이 되는 거야. 됐어요? 자, 넘어가봐. 야, 그 예제 2번 그냥 답만 불러봐. 양의 상관관계 있는 거 몇 번 몇 번?
기역,
기역, 니은.
아이, 그치. 야, 그 다음에 보너스로 니은 같은 거는 상관관계가 있니 없니? 아, 그러니까 없는 거야.
없어요.
니은도 있겠니? 그런 건 그냥 아무런 관계가 없는 거야. 됐죠? 뭐 해줘야 되니? 그 다음에 내가 해줘야 될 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진짜 1도 없고 그나마 3번이거든? 이거 노가다로 충분히 풀 수 있는데 내가 조금 더 빨리 푸는 거 알려줄게. 3번 한번 해봐봐. 내가 이거 좀 현명하게 푸는 거 알려줄게. 일단 노가다로 풀어도 돼. 너네 방식대로 한번 해봐. 야, 너네 이거 컴마 좀 불러줄래? 이거 알아먹겠지? 그 여기가 2점이면 여기 가운데가 뭐야? 좀 불러줘봐. 이거 몇 점, 몇 점부터?
2,3.
2,3?
4,4, 4,4,
그 다음에 4,4, 그 다음에
5,3,
5,3. 자, 그 다음에
4,8,
응,
5,7,
응,
6,6, 네, 6,8,
6, 6, 응, 그 다음에 6, 8,
7,7,
7, 7,
7,8,
이거 맞아? 어,
7,9,
어,
8,5,
응,
8,10,
응,
9,6,
응.
10,9,
끝?
10,10이요.
이게 끝? 어, 됐지.
근데 우리가 요것이 1차고 2차잖아. 또 1차, 2차네. 얘가 1차고 얘가 2차거든. 근데 1차랑 2차랑 다 합해서 몇 점 이상 구하고 싶은 거야?
15점.
자, 1차랑 2차랑 더해서 몇 점 이상?
15점.
15점? 15점 이상이 몇 점인지 구하고 싶은 거지. 그래서 이거 다 뭐 일일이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해주는 게 다라는 거야. 한번 보여줄게. 이렇게 주면 돼. 너네가 이거 이해할 수 있을까? 자, 여기 10이고 5일 때 여기 15점이지, 그치? 그래서 잘 나와. 그치? 잘 보면 되는 거지. 이렇게 주면 돼. 이 초록 색깔 선 잘 봐봐. 자, 여기 10하고 5지. 여기 몇 점이니? 15지. 그 다음에 9하고 6이니까 여기도 15지. 그 다음에 8하고 7이니까 여기도 15지. 여기 다 15잖아, 그치? 여기 이쪽으로 있으면은 얘네들은 다 15점 이상 아니겠니? 이거 동그라미 칠 거? 뭔 말인지 알겠어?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을 그어서 여기 쪽 찾아주면 되는 거야. 됐지? 그거 말고 진짜 할 거 없는데. 그럼 몇 명이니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명 되겠다. 끝? 야, 그래도 3명 얘기 끝내서 다행이다. 남은 시간은 그거 교재 끝낼 시간 줄게.